자, 오늘의 두 번째 경기입니다. 오늘 두 번째 경기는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으로 준비가 되겠습니다. 석티어의 성예량 선수와 애니멀 티어지만 거의 지금 퀸 티어를 넘보고 있고 굉장히 요즘 기세가 좋다는 이뀨 선수의 경기거든요. 바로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경기 나올지 이번에도 역시나 동족전, 푸푸전으로 경기 시작합니다.
야, 방금에 똑같이 나왔네요, 자리가.
어?
대각선.
예, 또 대각이네요.
예.
자, 한시 쪽에 위치한 선수가 성예량 선수. 한시 노란색 토스로 경기 시작하고요. 일곱 시 쪽이 이뀨 선수입니다. 일곱 시 빨간색 프로토스로 오늘 두 번째 경기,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면은 에이피엠에서 많이 차이가 나죠. 삼백 대 백 대. 약간 연습량의 차이가 보이는 거죠, 지금.
네?
그동안 경력의 차이, 경력의 차이가 보이는 에이피엠이죠.
아, 예, 예, 예.
이뀨 선수 지금, 예? 예?
예!
<laughs> 예, 예, 예.
예, 예, 아, 아, 맞, 맞다고요. 예, 예, 맞다고요.
근데 이게 동족전이 사실 빌드 싸움이 심해서 이뀨 선수가 방심할 수는 없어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직. 둘 다 pylon 짓고 있고요.
일단은
자.
두 선수 뭐 초반에 약간은 공격적인 뭐 전진 게이트라든지 이런 도박적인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고 일단은 무난한 본진 운영 쪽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근데 이 여기, 여기 티어에서는 프프전 정석이 거의 two gate zealot이거든요.
네.
과연 이번에도 나올지.
일단 두 선수 모두 지금 one gate 서치를 선택을 했거든요.
네. 일단 one gate 서치를 하고 있지만 가스를 일단 올리는 건 이뀨 선수고 둘 다 가스네요, 일단은.
네.
예, 일단 one gate 가스.
아, 두 선수, 예, 모두 그냥 운영형 플레이를 준비를 한 것 같네요. 그러면서 이뀨 선수는 혹시나, 그렇죠.
아, 근데 이뀨 선수는 이제 센터 게이트가 무서우니까.
이게 아무래도 상대 선수와의 티어 차이가 날 경우에는 대부분 조금 더 하위 티어 선수들이 그 약간 상위 티어 선수들을 상대로 조금 더 약간 초반 올인성 플레이를 많이 하는 모습들이 대회에서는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이뀨 선수가 일단 센터 게이트를 조금 의식을 해준 모습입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근데 성예량 선수가 pylon을 좀 전진해 짓네요. 이거는 음, 전략을 준비할 수 있다고 봐요. pylon 위치가 좀 전진돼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뀨 선수 본진 쪽에는 코어가 올라가기 시작했고, 성예량 선수 같은 경우는 네, zealot을 찍어준 이후에 네, 투질 정도 찍어, 찍고 코어를 지금 생각을 하는 건가요?
빌드가 좀 차이 나죠. 네.
일단 원질이 먼저 나왔고, 네.
zealot 코어 대 선코어. 네. 차이가 좀 나죠.
근데 이뀨 선수가 일단 pylon은 아무래도 뭐 zealot 약간 최적화로 좀 맞추기 위한 타이밍으로 어, 찍어주면서 어, 확실하게 조금 더 빌드 최적화를 만들어준 듯한 모습이고, 일단 성예량 선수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이렇게 선지를 찍어주고 코어를 올려주게 되면 보통은 이제 드라가 나오는 타이밍에 가스 부분이 조금 더 이제 남는 뭐 조절을 안 한다면 이런 상황이 나올 수는 있는데, 보통 사실 입구 쪽에 이렇게 pylon 짓는 경우는 로보틱스 플레이를 하는 선수들, 리버나 요런 플레이하는 선수들이 사실 요 pylon 위치를 많이 쓰거든요.
그렇죠.
과연 이 티어에서 오, 로보틱스?
그렇죠. 어, 일단은 로보, 선로보. 근데 이건 대놓고 보여줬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 네, 이거 지금 이뀨 선수가 봅니다. 투질.
예. 거기다가 지금 성냥 선수는 서치가 안 된 상황이에요.
네.
상대방 플레이를 모르는 상태고 이뀨는 다 보고 있거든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좀 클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로봇, 아, 그 사업을 안 돌리고 로보틱스 올렸다는 거는 약간 좀 빠른 리버, 빠른 리버를 생각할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어,
이뀨 선수는 일단 약간 zealot과 dragoon이 나와주면서 probe까지 한번 나와 봅니다.
네, 그죠. 아, 로보틱스가 이렇게 빠르면은 이뀨 선수는 그냥 멀티를 먹고 게이트를 한 세네 개 정도 늘려가지고 dragoon에 힘을 주는 체제도 괜찮아요.
일단 네. 네, 바로 지금 앞마당을 준비하는 모습.
예. 아무나부터 가져간 다음에 이제 다수의 dragoon.
어쨌든 지금 드라 자, 체제 자체가 사업드라기 때문에 이뀨 선수는
어? 옵저버? 선로보 옵저버? 일단 observer를 갔는데 이거는
지금 드라 사업을 안 누, 혹시 안 눌렀죠?
예, 안 눌렀습니다.
성예량 선수가.
예, 안 눌렀어요. 예.
네, 드라 사업 없는 채로 지금 선로보였는데 바로 오, 네, 옥터리가 일단 올라갔습니다.
요런 빌드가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어, 예. 언제 쓰냐면은 뭐 이제 뭐 파이썬 열두 시, 두 시 같은 곳. 이제 공중사행 공제가 굉장히 가까워가지고 뭐 빨리 볼 수 있을 때. 아, 근데 아, 예.
일단 서포트 베이도 올라가네요. 셔틀 옵저버 리버, 예, 셔옴리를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셔틀 옴니버네요. 예. 네, 셔틀 옵저버 리버. 아, 이것도 뭐, 아, 지금 사업 돌리네.
네.
이거는 빌드 짜왔네요.
네, 나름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 게, 예, 보이는데, 혹시 제가 정보가 없어서 그런데 시청자분들 성예량 선수가 이렇게 뭐 누구 스승으로 따로 이제 두고 있는 비제이분이 누가 혹시 계신가요?
이거는 스승이에요.
정보가 있으면 조금, 아, 그래요?
전재민 선수라는 얘기가 있던데.
알려주시면 좋겠네요.
예, 예. 일단 이뀨 선수는 멀티 삼 게이트고, 자, dragoon에 힘을 주는 체제고, 이제 성냥 선수는 아마 이거 one reaver 때 안 올 거예요.
네.
two reaver 때 한 번에 올 거예요. two reaver인데, 이게 조금 막기 힘들 수 있긴 하거든요. 본진 올인이라서. 어.
이러면서 본진 쪽에 게이트, two gate.
이뀨 선수는 여기서 한 게이트 다섯 개까지 늘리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렇죠. 더 늘려야죠.
난 앞마당이 돌아가기 시작하면서 뭐 게이트 늘리는 타이밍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이뀨 선수가 조금 놓치지 않고 일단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빌드가 이게 two reaver가 나올 때 딱 사업이 되는 타이밍을 맞춘 빌드거든요. 성예량 선수는. 그래서 이 딱 two reaver 타이밍에 아케이드를 얼마나 잘해주냐, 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볼 수 있겠고, 지금 옵저버도 일부러 안 날아가는 게 다크를 좀 의식하고 있어요.
이런, 네. 아, 아예 서치를 못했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 약간 안전하게 간다는 생각으로 지금 운영을 해주는 것 같고, 이뀨 선수는 이 상황에서 어쨌든 상대가 선로보인 걸 봤기 때문에 세 시 쪽, 그리고 probe 추가적으로 열두 시 쪽까지 약간 시야용 pylon으로 시야 확보, 셔틀 이동 경로를 좀 파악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이거는 이뀨 선수가 시간이 좀 더 필요해요. 지금 당장 오면 좀 막기 어렵고, 좀 dragoon을 전진 배치해서 시간을 끌어주는 플레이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현재
일단은 몰래 멀티까지 꼼꼼하게 서치하고 있는 모습.
거기다가 지금 나오는 타이밍을 보려고 zealot도 한 기 성예량 선수의 입구 쪽에 좀 전진 배치를 시켜둔 이뀨 선수의 모습입니다.
근데 벌써 two reaver 나왔거든요, 지금. 근데 dragoon이 일곱 개, two zealot. 근데 이뀨 선수는 dragoon 열한 마리.
네.
이러면은 병력 싸움에서는 이뀨 선수가 밀려요.
근데 이게 지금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과연 이 셔틀 리버의 활용도 부분을 지금부터는 조금 중요하게 봐줘야 될 것 같거든요.
그렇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이 리버 셔틀 컨트롤 어려워서 리버를 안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리버 셔틀, 예.
네, 아케이드 자체가 사실 조금 어려워서 제가 진짜 굉장히 좀 약간 상위 티어의 역캠 프프전에서도 사실 셔틀 리버 쓰는 선수가 거의 없단 말이에요.
그렇죠.
야, 그래서
지금 셔틀 경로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좀 엄한 데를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도 어.
과연? 야, 거기다 이뀨 선수 지금 들어올 거를 어느 정도 생각하고 지금 양쪽 입구 쪽에 아예 들어오라고 학익진을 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기다려야 돼요. 더. 더 낚아먹어야 됩니다.
일단은 리버 두 기가 어, 약간 이렇게 되면 일, 일, 일 점 사를 욕심이 지금 약간 날만한 위치로 지금 리버가 들어오기는 했는데요.
인내심이 필요해요, 이뀨 선수는. 어? 지금 달려들면, 어? 아니. 자. 자, 이거 싸움 중요하거든요.
일단은 dragoon 숫자가 이뀨 선수가 워낙에 많다 보니까 나가면서 지금 dragoon을 점사 점사 해주면서 막아주고, 아, 리버 셔틀!
와, 이렇게, 예. 방금 병력 구성상으로는 성예량 선수가 질 구성은 아니었어요.
네. 네.
근데 이게 이렇게 컨이 어렵다 보니까 이렇게 압도적으로 지게 된 건데, 어, 타이밍이 되게 날카로웠거든요.
네. 그렇죠. 이뀨 선수가 굉장히 또 차분하게 잘 막았다라고 대처를, 어, 깔끔하게 잘했다고 이 부분 또 칭찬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쵸. 예, 침착하게 안쪽에서 pylon을 내주면서 이제 끌어들인 다음에 싸워주는 모습.
네.
두 선수 다 되게 좋았어요, 경기력이.
네. two reaver를 지금 살려서 일단 돌아왔고, 성예량 선수는 입구 쪽에서 다시 한번 two reaver로 지금 막을 생각을 해주고 있는데요. 아, 리버를 예, 그렇죠.
아, 이건 막히죠. 예.
셔틀을 일단 점사를 좀 시도를 한 것 같은데, 아, 셔틀도 못 잡고 일단 리버에 이뀨 선수의 dragoon이 전멸을 합니다.
근데 아직 좀 경험이 부족한 게 보이는 게 자원이 이뀨 선수는 안 남아요. 근데 성냥 선수는 이렇게 자원이 좀 많이 남거든요.
그렇죠. 공격을 갔던 타이밍에 한 타이밍 지금 약간 자원적인 부분에 있어서 효율성은 약간 지금 떨어지는 모습이지만 어쨌든 이렇게 막아주면서 또 앞마당까지 가져가 주고요.
그렇죠. 그러면서 아둔까지 올려두고 있는 이뀨 선수.
지금 셔틀 리버 다 살았고 본진 쪽에 one reaver 추가적으로 찍힌 거 보니까 지금 리버도 일단은 삼 리버까지 좀 보유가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이게 리버 체제는 그 상대 토스가 templar 나오게 되면 되게 약해져요. 그래서 templar 나오기 전에 타이밍 잡아서 한 번 더 공격 가두는 게 좋아 보이고요. 한 사 리버 정도 해가지고. 어, templar 아카이브 오르면은 이뀨 선수. 근데 이제부터는 진짜 유닛 숫자가 차이가 많이 나요.
앞마당. 네. 그렇죠.
게이트가 다 늘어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앞마당 차이도 상당히 또 많이 나고, 그 이뀨 선수가 약간 이제 여기서 상대가 앞마당 가져가는 거 봤고 이런 걸 봤기 때문에 무리하는 판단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아홉 시 쪽에 pylon을 지어주면서 추가적인 멀티를 준비해주고 있거든요.
그렇죠. 안정적인 판단. 괜히 러시 갔다가 역전나갈 수 있어요. 충분히. 그 리버가 좁은 곳을 수비하다 보면은 되게 세기 때문에.
제가 사실 지금 삼 일째 예선을 보면서 느낀 점이 선수들이 예전에는 사실 유불리 판단이나 이런 부분이 안 돼서 이렇게 쑥 들어갔다가 그냥 게임이 터지거나 이런 경기가 많았다면 이번 대회에서 선수들이 보여주는 모습은 대부분 조금 약간 안전하게 무리하지 않고 최대한, 어, 운영형으로 끌고 가는 경기들이 정말 많이 나오네요.
굳이 이럴 건가? 네. 네. 음. 네. 그렇죠. 제가 예전에 해설했을 때는 약간 좀 선수들이 수동적이었으면 지금 약간 능동적으로 바뀐 것 같아요. 이게 좀 본인들이 판단할 줄 알고 입력까지 벗어나서 이제 플레이할 줄 아는.
네.
아, 투포지까지 이뀨 선수.
야, 정말 도재욱 선수의 지금 해설의 말처럼 지금 사 리버를 성예량 선수가 일단 보유를 했고요.
근데 사 리버는 이거 컨트롤하기 진짜 어렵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점프를 잘하는 게 사 리버예요. <laughs> 이게 생각보다 컨이 너무 어려워서 일단은 사 리버를 뽑았는데 과연 컨트롤이 될지.
현재 이뀨 선수 게이트는 팔, 이제 뭐 칠 게이트까지 늘어나주고 있고, 성예량 선수는 사 게이트에서 야, 세 시 쪽 pylon 시야까지 정리를 하고, 성예량 선수 역시나 세 시에 멀티를 준비하는 probe 움직임까지도 보여줍니다.
그렇죠. 일단은 뭐 성냥 선수도 포지랑 아투까지 올려서 발업질럿과 공업까지 돌려주는 모습이고요.
아, 이제 이뀨 선수가 templar만 나오면은 안정권에 좀 돌입할 수 있어요, 지금. 근데 생각보다 되게 잘하시네요, 성예랑님이.
네.
저는 경력이 얼마 안 돼서.
저도 사실 약간, 예, 석티엇이라고 해서, 어, 이뀨 선수 상대로 좀 버거운 경, 뭐 좀 힘든 상대를 만난 게 아닌가 했는데, 어, 지금 초반에 이제 빌드 준비해오신 부분이나 대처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좋으신데요?
예. 그쵸. 본진에 이제 양쪽에 투캔까지 짓는 판단. 야. 이뀨 선수는 이제 templar, 아, 캐논 제도까지 아껴가지고 게이트와 지상군에 투자하는 모습. 자,
일단, 아홉 시 쪽은 약간의 이제 캐논 공사와 함께 멀티 probe가 달라붙기 시작했고요.
그렇죠.
일단, 어!
성예량 선수 옵저버 속업이 돼 있네요?
야, 이거 셔틀 리버가 한번 움직이는데 이뀨 선수 dragoon 위치가?
어?
요거 중간에 지나가다가 그냥!
이건 잡는 위치죠?
아니, 이게 웬!
아이고, 이거면은 힘이 많이 빠지죠.
그렇죠. 이거는 사실 진짜, 그렇죠.
투리버랑 사리버 활성이 진짜 크기 때문에.
이거 움직이다가 진짜 약간 이득을 본 상황입니다. 이뀨 선수가.
조금 실수를 하신 것 같은 게 옵저버 속업이 돼 있었거든요.
네.
셔틀 속업이 아니고.
네.
아마도 옵저터랑 셔틀이랑 붙어있다 보니까 잘못 누른 게 아닌가 싶네요.
네.
일단 이거는.
센터 쪽에 이뀨 선수 병력.
옵저버 빠르게 빠르게 <laughs> 속업되니까 원래 후보자는 옵저버 속업 안 하거든요.
예.
근데 일단은 빠르긴 하네요. 옵저버가. 아, 그러면서 트리플까지 준비하고 있는 성예량 선수. templar까지 올렸고. 근데 지, 근데 지금은 기본 유닛 차이가 너무 나가지고 조금 많이 힘들긴 하네요. 성예량 선수가 지금 뭐 할 수 있는 플레이가 딱히 보이진 않아요. 이뀨 선수가 실수를 해줘야 되는 건데 뭐 자기 머리 위에다 스톰 뿌린다든지 아니면 뭐 갑자기 누굴 탄다 이런, 이런 중대한 실수가 나오지 않는 이상 좀 게임을 역전하기 힘들어 보이긴 합니다.
네? 네. 이뀨 선수는 일단 여섯 시 쪽에도 좀 pylon을 지어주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성예량 선수는 이제 세 시 쪽 언덕 위에 캐논 공사 들어가면서 삼 멀티 계속해서 지금 멀티 하나씩 좀 차이를 벌려주면서 이뀨 선수는 혹시나 후반에 생길지 모를 변수에 대한 부분까지도 굉장히 꼼꼼하게 대비를 해주는 모습이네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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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뀨 선수는 무리를 안 하는 거예요. 일부러 뭐 들어갔다 역전 나갈 수도 있으니까 자기가 이길 수 있는 최고의 판단을 하는 건데 지금 성예량 선수도 좋은 판단하고 있어요.
그렇죠.
어차피 본인이 뭐 센터 나가봤자 절대 못 이긴다. 일단 한번 수비하고 멀티 먹고 이백을 갖춰보자. 서로 맞는 판단만 하고 있네요.
네. 이뀨 선수는 공방 일 업에 어느샌가 인구수는 백팔십.
오, 성예량 선수. 아, 요거, 아, pylon을 이렇게 지었는데 이런 zealot이 그냥 쑥 지나갑니다로 이렇게 들어와서 넥서스만,
아, 근데 여기 막으러 갈 때도 전병력이 가면 안 돼요. 그럼 정면이 뚫립니다, 이거.
네, 취소를 해야 되는.
그렇죠. 그 알맞은 병력만.
아니, 사실 저는 이거 심시티 미니맵으로만 보고 그 캐논을 이렇게 지으신 줄 알았는데, 어, 여기가 pylon이었네요.
일단 zealot nexus 일 점 사.
일단,
일단 넥서스는 깨졌고, 이렇게 되면 이뀨 선수는 사 넥서스를 짓고 온 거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해졌죠, 상황이.
그렇죠.
어, 근데 다시 한번 사 리버를 모아두고 있어요, 지금 성예량 선수. 한 방씩 준비 중이거든요. 아, 사 리버. 사 리버에다가, 자, 이뀨 선수는 일, 일업.
성예량 선수는 공일업에 현재 추가 포지가 돌아가고 있는 모습은 아닙니다.
그렇죠. 자, 셔틀 속업했어요, 지금.
이 사이에 지금 이뀨 선수의 셔틀도 성예량 선수 쪽으로 한번 가는데 하필이면 옵저버 시야에, 야, 이거 셔틀이 지금 들킨 것 같거든요.
아, 셔틀 속업됐고.
정확하게 옵저버 머리 위로 지나가는데 dragoon 배치 반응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 그래도 dragoon 배치하네요. 예. 어, 그렇죠.
여기 딱 옵저버 위치에 셔틀이 머리 위로 지나가다 보니까, 야, 굉장히 미니맵도 잘 보네요, 이 선수.
자, 여섯 시 셔틀. 어, 집중력이 좋네요, 일단은.
네.
자, 앞마당 견제를 가고 있는 모습인데, 일단 캐논 하나가 있긴 하거든요. dragoon까지. 이뀨 선수도 봤어요.
리버가, two reaver가, 아, 떨어졌는데, 여기서 two reaver cannon 하나 깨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사망을 하고 맙니다.
자, 이제 이뀨 선수는 인구수가 이백이 됐기 때문에, 어, 뭐 한번 러쉬를 가주던가 아니면 이제 뭐, 게이트를 더 추가할 수 있다던가 해줘야 되고.
그렇죠. 충분히 추가적인 이제 소모전 양상으로 이뀨 선수는, 어, 왜냐면 이미 세 시 쪽 멀티를 깼고, 어, 상대가 추가 멀티가 없다는 걸 어느 정도 염두에 두고 있다면 한 번쯤 이제 공격을 가는 판단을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왔습니다.
그렇죠.
two forge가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뭐 한 이 업 정도 타이밍을 기다려 보는 것으로 약간 생각이 되기는 하고요.
자,
이러면서 이뀨 선수 셔틀,
자, 본진 셔틀 견제 뺐고요.
일단 dragoon 배치가 되게 신경이 쓰여가지고 지금 이뀨 선수가 뭔가 확실하게 어디 공격을 딱 못 가고 빈틈을 계속해서 지금 노려보는 모습인데, 중요한 건 지금 본진 쪽에 이미 미네랄을 다 채취를 해서 probe가 현재 약간 좀 빠지고 소수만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걸 보면은 오히려 이뀨 선수 좀 마음이 편할 수 있어요.
남아있는,
아, 본진 미네 다 캤네?
그렇죠.
이러면은 나는 멀티가 세 개, 상대방 두 개. 이러면 약간 심리적인 안정감이 들 수 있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성예량 선수는 probe를 애초에 많이 찍어놓지 않았기 때문에 방금 본진 죽은 probe도 조금 타격이 크고요.
그렇죠. 세 시 쪽 멀티에 붙을 probe가 거의 없어 보입니다.
세시 멀티 못 돌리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뀨 선수는 이 업, 성예량 선수는 공일업.
이거 사실 업그레이드 차이도 멀티 차이와 비례하게 정말 너무 많이 지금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렇죠.
이런 dragoon 하나하나가 다 소중하거든요, 성예량 선수는.
그렇죠.
이렇게 잘라먹히면 안 되는데.
지금 성예량 선수 미네랄!
자, 일단 러쉬를 가는 이뀨 선수.
미네랄이, 아, 바닥이기 때문에 더 이상 후속타가 지금 나오지 못할 상황이고요. 반대로 이뀨 선수는 미네랄 지금 오천이거든요. 이거 약간 지금 그냥, 네.
아, 근데 포지션 되게 좋아요. 성예량 선수가 포지션 진짜 잘 잡고 있는데, 스톰, 와!
하이템플러가 스톰을 리버 위에 정확하게 뿌려줬고요.
스톰이, 예, 정통으로 들어갔거든요, 방금. 일단은 지형과, 예, 포지션이 좋아서 한번 버티는 모습.
어, 근데 병력을, 네. 한번 빼주는 이뀨 선수입니다. 다시 한번 갈무리해서
다시 한번 가네요. 예, 그렇죠. 스톰이 이번에 많기 때문에 스톰만 잘 지지게 되면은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유닛 구성이죠.
들어가는데요.
자, 후속까지 뛰어오고 있고.
그래서 다시 한번 두드리기 시작하는 이뀨 선수. 아, 스톰 이번에도 역시나 한 방 두 방 제대로 머리 위에 떨어졌고요.
아, 이게 체제가 템플러가 리버한테 좋은 체제거든요. 이렇게 녹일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이뀨 선수
이제는 앞마당을 돌파하고 기지를 받아낼 것 같네요.
밀어내는데 성공을 합니다. 앞마당 쪽에 남아있는 병력은 이제 뭐 한 드라 다섯 개 정도밖에 지금 보이지 않고.
근데 이거는 성예량 선수가 그 경력에 비해서 정말 잘했어요. 그리고 이뀨 선수는 예, 본인 경력을 보여줄 듯한 경기를 보여줬고, 어, 재밌는 게임이었네요.
그렇죠. 이러면서 계속해서 추가적인 병력까지 성예량 선수 지지가 나옵니다.
이, 일단은 뭐 정배로 가네요. 승자전 파치 선수.